절대가격이라는 것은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. 우리가 구천팔백 원에 팔면 점점 점점 시장이 넓어지면서 자기네 고객이 점점점 이쪽으로 와버리겠죠. 그러면 그 회사가 망하는 상황이 될 거라 이거예요. 근데 그 회사가 망할 때 그냥 망하겠냐 하는 거예요. 지네도 어? 매출이 왜 이렇게 줄지? 어휴, 애터미가 싸게 파네? 우리도 가격 한번 낮춰보자. 그래가지고 죽기 전에는요, 지네도 낮출 만큼 낮춰. 우리한테 밀려가지고 죽기 직전에 지네가 악착같이 해갖고 최고로 낮췄을 때 어디까지 낮출 거냐, 거기보다도 더 낮춰버리자. 요게 절대 가격이에요. 절대로 못 따라오는 가격. 저희 제품들은 전부 다 그런, 그렇게 가격 책정이 된 것들이에요. 그래서 협력업체하고 가격 네고를 한번 할 때는요, 어마어마한 싸움을 해요. 우리 저 김치봉 대표이사님, 저보고 회장님 건강하셔야 됩니다. 오래 사, 오래 갑시다. 뭐 이렇게 맨날 얘기를 했어요. 그러는데 어느 날 병원에 입원했대. 저하고 제품 가격을 네고를 하고 밀고 땡기고, 저는 그 가격 같으면요 못 실어요. 실지 맙시다. 아유, 지금까지 개발해 놨는데 이 정도 가격이면은 충분한데 왜 그러십니까? 안 돼요. 못 실어요. 백이십 원 더 깎으세요. 이렇게 밀고 땡기고 하다가 너무 스트레스를 받아가지고 구안와사가 왔어요. 입이 돌아가서 이렇게. 그래갖고 입원했대. 그래서 내가 너무 미안해갖고 안, 깎, 안 깎을 테니까 긴장 푸세요. 저희 헤모힘이요. 이 헤모힘이 육십 호에 칠십칠만 원씩 받던 거예요. 이거를 더 가격을 낮출 방법이 없겠는가? 정말 싸게 줬으면 좋겠다. 이렇게 해서 이제 가격을 낮추고 낮추다 보니까 이게 한 박스당 칠만 구천오백 원까지 내려간 거예요. 그때 삼십 호였어요. 그런데 이 헤모힘이라는 것이 되게 환자들이 많이 드세요. 그러다 보니까 돈이 없어서 환자가 됐는지 환자가 되다 보니까 돈이 없는지 참 이 어려운 분들이 많아. 그래서 어떻게든 조금이라도 좀 더 드려야 되겠다 해서 이제 우리 김치봉 대표이사님한테, 김 대표님 요즘 이제 물량이 좀 늘어나고 그러니까 조금 더 줬으면 좋겠는데 박스를 요 반토막짜리를 조금 더 키운다고 박스 회사에서 돈 더 달라고 그럴까? 이렇게 물어봤더니 아니요.
그러면은 지금 삼십 포인데 거기다가 열두 포를 좀 더 넣어주면은 어떻게 적자 날 것 같아요? 그랬더니 아이고 요즘이 생산량이 늘어나가지고요. 전에 요만한 탱크에서 생산하다가 이따만한 탱크로 생산하니까 사람 인건비는 똑같이 들어가니까 인건비가 낮아지고 해서 그렇게 좀 줘도 적자는 안 날 것 같은데요. 그래가지고 그러면은 마흔두 포로 좀 늘립시다. 그래가지고 마흔두 포로 늘렸어요. 그거를 눈치를 봐가면서 살살살살 꼬시고 막. 저는 좀 장사꾼같이 뺀질뺀질하게 생겼는데 우리 김치봉 대표이사님은 상당히 순진하게 생겼어요. 그래가지고 살살 얘기를 했더니 아이 넘어오더라고. 그래가지고 제가 한 여섯 포만 더 넣어주면 또 한 일 년인가 있다가 적자 날까요? 그랬더니 아니요, 적자는 안 날 것 같은데. 그래가지고 그럼 마흔여덟 포로 합시다 이렇게 했어요. 그래가지고 이제 마흔여덟 포 그때 뭐라고 하냐면 회장님 더는 못 늘려요. 더 늘리면 안 돼요. 막 이러더라고. 알았어 알았어. 아이고 지금 늘린 것만 해도 많이 늘렸는데 더 늘려달라고 안 할게. 적자 나겠지. 아이고 생산업체도 살아야지. 그래가지고 이제 안심을 팍 시켜놓고 김 사장님 저기 지금 이십 그램인데 포수는 그대로 하고 거기다가 십 퍼센트씩 더 넣어갖고 이십이 그램으로 해주면은 적자 날까? 그랬더니 그럼 박스도 안 늘려도 되고 포수도 안 늘려도 되고 양만 좀 빵빵하게 넣으면 되잖아요. 그러니까 아이고 그거야 간단하죠. 괜찮을 것 같은데요. 그러면은 이십이 그램으로 합시다. 그랬더니 아 좋대요. 그래가지고 또 이제 이십이 그램으로 했어. 그랬더니 식약청에서 니네 왜 이십 그램으로 해가지고 허가를 받아놓고 이십이 그램을 넣느냐 시정명령이 내려온 거예요. 그래서 알았습니다. 그러면 이제 이 그램을 빼야 될까요? 포수를 늘려갖고 무게는 맞춰야 될까요? 우리 김치봉 대표이사님이 제가 어떻게 나올지를 이미 다 알아. 그래가지고 그 얘기가 나오니까 알아서 고민을 해. 그래가지고 이게 이제 오십사 포가 된 거예요. 이게 가격은 그대로 가고. 그런데 이게 한 달분이에요. 하루에 두 포씩 먹으면은 몇 포가 있어야 돼요? 육십 포가 있어야 되죠. 그렇죠? 근데 오십사 포야. 어중간해. 그럼 맞춰야 되겠어요? 안 맞춰야 되겠어요? 예.
이거는요, 정말 쥐어짜지 않으면은 안 돼요. 그런데 왜 그렇게 쥐어짜느냐? 다른 경쟁 상품들이 절대로 못 따라오도록 이렇게 가려고 그러니까. 그리고 이것이 대한민국 사람만의 건강을 지키는 것이 아니고 전 세계 사람들의 건강을 지키는 그런 건강, 대표 건강식품이 돼야 된다. 국민 건강식품을 넘어서 인류 건강식품이 돼야 된다. 그러려고 하면 가격이 싸져야 된다 이거예요.